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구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십구 페이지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 형, 내가 형통하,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김옥성 권사님 오늘 오랜만에, 그죠? 어, 앞에서 대표기도 하셨는데 어, 녹슬지 않네요, 않았네요, 그죠? 아, 잘하셨습니다. 예, 우리 강양숙 목장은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우리 권사님이 얼마나 잘 챙기시는지 사랑으로 아주 우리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 잘 돌보고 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강양숙 목장 예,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하시지요. 어, 그 중에 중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성경 말씀 중에 우리에게 가장 많이 반복적으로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반복하시는 말씀이 뭘까? 어, 서로 사랑하라 일까? 이런 사랑하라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계명 중에도 으뜸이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도 그렇게 많이 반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떤 말씀일까? 전도하라 하는 말씀일까? 전도하라는 것이 지상 최대의 명령이긴 하지만 전도하라는 말씀도 그렇게 자주 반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기도하라는 말씀일까? 기도하라는 말씀도 역시 중요한 명령이긴 하지만 가장 많이 반복하는 명령이라고 할 수는 없지요. 그러면 성경에서 가장 여러 번 반복해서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뭐라고요? 두려워 말라. 한번 해보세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 말라는 말씀을 왜 이렇게 자주 우리에게 하실까? 중요한 말씀인데 너무 자주 잃어버, 잊어버리죠. 뭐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 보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데, 강하고 담대하는데 자꾸 잊어버리고 두려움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 말라고 하나님께서 강조하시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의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두려움이 왜 우리에게 문제가 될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두려움이 믿음의 사람들이 받아 누려야 하는 축복을 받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여러 가지 믿음의 사람들이 받아 누릴 축복들이 예비되어 있는데 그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들고 우리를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중도에 주저앉게 만듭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우리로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엄두도 내지 못하도록 만드는 무서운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이루어내지 못하도록 하는 큰 장애물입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뿌리채 흔들어 놓는 좀벌레와 같은 것입니다. 두려움은 믿음의 사람들로 무기력하게 만들고 무능하게 만드는 사단의 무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도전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축복의 약속들이 우리에게 무수히 많지만 두려움 때문에 이 약속을 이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믿음의 도전을 방해하고 축복의 길을 가로막는 것이죠. 사탄은 우리로 약해지도록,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에 두려움을 심어놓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로 실패자가 되도록 우리를 만드는 것이죠. 사탄은 우리로 불행하게 만들려고 두려움의 포로가 되도록 만들어 놓습니다. 두려움이 우리의 인생을 병들게 하고 파괴시키죠. 두려움이 우리를 한없이 유약하게 하고 무기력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도 뭘 반복하신다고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반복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도 우리에게 말씀하죠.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 뭐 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오 절에 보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죠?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왜냐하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할렐루야. 구 절은 또 뭐라고 약속하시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왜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두려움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움은 언제 생기냐면 대부분 문제의 크기가 내가 가진 자원보다 훨씬 크다고 생각할 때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가진 자원으로는 그 문제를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그러므로 어떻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겠어요? 내가 문제보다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한계가 있지요. 큰 힘을 가지면 더 큰 문제를 만나는 것이 세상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보잘것없는 자신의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힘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문제가 많다고 하지만 하나님보다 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이길 힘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힘이 없고 침체 늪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자세하게 살펴보면 그 주 원인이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잃어버렸으니 보이는 것이라고는 무능한 자기 자신과 세상의 큰 문제뿐인 거지. 그러니 두려운 겁니다. 낙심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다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여러분의 눈에 산만 보이면 곤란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산을 만드신 하나님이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떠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영국의 한 장군이 가족과 함께 배를 타고 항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큰 풍랑을 만나게 되죠. 여러분, 큰 풍랑을 만나니 이제 배가 금방이라도 뒤집어질 것 같고 모든 승객들이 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장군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승객들과 가족들을 오히려 안심시키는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폭풍은 가라앉았습니다. 안정을 되찾은 후에 장군의 부인이 남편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지금 가족이 다 죽을지도 모르는데 어쩌면 그렇게 당신은 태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약간 원망 섞인 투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장군이 갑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던 칼을 빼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부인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내가 칼을 지금 빼어 들었는데 당신은 두렵지 않소? 라고 그렇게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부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이 칼이 아니라 총을 겨누어도 두렵지 않아요. 당신은 날 사랑하는 남편이잖아요. 여러분, 남편이 아무리 장군이라 그래도 칼을 빼어들어서 그걸 가지고 부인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남편은 내 사랑하는 남편이 아닙니까? 장군은 이 말을 듣고 말을 이어갔어요. 나도 그렇소. 아무리 큰 풍랑이 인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니 뭐가 두렵겠어? 라고 대답을 하더라는 거죠. 그런 풍랑이 마치 칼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 풍랑이 우리를 덮치려고 할지라도 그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그 풍랑으로 나를 하나님이 어찌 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할 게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언제나 함께 계시고 반드시 지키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자같이 강하고 담대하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면 형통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의 땅을 정복하라는 사명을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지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형통의 비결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럼 왜 형통하는 인생, 성공하는 인생의 조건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일까? 여러분, 그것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형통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형통하도록 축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를 형통하게 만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평탄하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식회사 예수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공에 대한 정의는, 예수님은 성공을 어떻게 정의할까? 나름대로 성공에 대한 생각을 다 갖고 계실 텐데 예수님은 이렇게 정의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생각할 때 성공이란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게 형통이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 그것이 형통이고 잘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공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신앙은 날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자신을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확인하고 말씀에 자신을 복종해 시켜가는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오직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삼고 살아가고 말씀에 나타난 인격을 내 인격으로 닮게 하고 말씀에 나타난 그대로 믿으며 말씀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복된 삶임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 형통의 비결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마시는 코카콜라 있지 않습니까? 코카콜라. 코카콜라의 창업자가 캔들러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캔들러라는 사람이 원래 그렇게 훌륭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알코올 중독자. 그는 항상 술에 취해 살았습니다. 술을 달고 살았어요. 캔들러는 의지가 약합니다. 술을 끊으려고 무척 애를 썼지만 의지가 약해서 번번이 넘어지게 되지요.
더 이상 술을 마시면 인생이 완전히 파탄이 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술을 끊으려고 무던 애를 썼지만 결심해도 소용없었습니다. 때로는 주위 사람들에게 공, 공언을 하는 거예요. 제가 금주를 하겠습니다. 제가 술을 끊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공언을 하면 사람들 앞에서 창피해서라도 내가 끊지 않겠나 그래서 공언을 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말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술에 취해 귀가하다가 그의 마음에 벼락 같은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이런 음성이지요. 자신의 본능적 요구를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캔들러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이 그 음성을 들었을 그때 제가 당신을 위해서, 당신이 금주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예요. 저는 당신을 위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하는 말씀을 붙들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 부부는 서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그 음성은 누가 들려준 거예요? 하나님이 들려준 거였었어요. 어떻게 되었을까? 캔들러는 아내의 기도를 통해서 정말로 술을 이기고 금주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영혼의 안식을 얻게 됐죠. 그러니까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기도의 능력으로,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술을 끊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지금도 역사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캔들러는 금주에 성공하게 하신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말씀대로 수입의 십 퍼센트를 철저하게 드리겠습니다. 작정하고 그렇게 사업을 했는데 그때부터요, 코카콜라 회사는 장족의 발전을 거듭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캔들러가요, 그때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까요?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큰 기업을 일으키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형통한 인생, 성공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주일 찬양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